짠. 노스페이스 갓.
<laughs> 아디다스도 예쁜 게 있더라고.
응?
오늘 같은 날씨에 아주 딱이네.
어? 예쁘고 조금 큰가?
아, 저거 좀 큰 거 같아.
커도 예쁜가?
소매가 좀.
근데 이거 왜 이렇게 상자가 커? 아, 우와, 미쳤다. 흘러내린다.
트리가 있다.
트리가 있다. 우와. 너무 예쁘다. 우와. 우와. 어로?
다 먹는다고 확신해.
<laughs> 우와. 산타 할아버지.
야, 석화, 석화.
와. 헉, 맞네. 대박이야. 헐.
<laughs>
우와.
빵이 이 정도가 맞지? 언니 왜 이렇게
메리 크리스마스.
일주일? 2주 됐나요?
3주는 안 된 것 같아요.
2, 3주는 아직 안 됐어요.
우와. 맛있겠다. 오늘 우리의 면접관님께 바치는 갑자기 켜졌어요.
웬 후레쉬? 어, 얘는 바로 꽂을 수 있는 건가?
뭐가요? 아.
이거 바로 꽂아지걸? 아, 여기서 되나?
어. 와.
우와.
아니, 여기다 진짜 꼽으면 어떡하냐고.
아, 뜨거.
<laughs>
야, 탄내 나는데?
거기 소 좀 탔을걸.
성향 켜.
그 숫자 나오면서 그거 안 하나?
그거 왜 안 해? 올해?
하겠지 이제.
그냥 드론쇼 보여준다.
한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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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다.
드론으로 하는 거야?
드론을 하네. 6, 4, 3, 2, 1.
오. Happy New Year.
하나야, 쳐불어, 쳐불어.
어?
쳐불어, 할래.
너무 잔인해.
저 넘지. 아, 사진 찍어. 지금 빨리 찍어.
묻혔다. 묻혔다.
살인마 배워야겠다, 살인마 배워.
사진 찍어.
우와. 오늘의 주인공.
접시 가져와야겠네.
아!
어.
잠깐만, 코가 떨어졌어.
내년에 솔로에서 탈출되기.
솔로 지옥.
Oh, shit.
<laughs> 너무 충격적이야.
Holy shit.
그래 뭔가 <laughs> 아줌마 체험, 사모님 체험. <laughs> Thank you.
근데 이거 1200이 어디까지야?
어. 근데 뭔가 부족한 느낌. 와. 그리고 밀푀유 나베는 지금 사진을 찍. 어떻게 할지 몰라?
와, 좋다. 우와.
여긴 어디? 나는 누구? <laughs> 왕.
아, 끝내준다, 한다야.
왕! 그장이네. <laughs> 우와.
아니, 이건 뭐야?
<laughs>
걔네는 콜라를 무슨 이만한 컵에다가 먹잖아.
누구야? 뭐야, 얼른 먹어? 응.
그러면서.
오늘 우리의 200일이거든요. 아, 200일이다. 2주년이에요.
200일이어도 좋지. 네.
네.
VIP시네요.
<laughs>
저희는 청우 대판야끼. 예, 대빵야끼, 대빵야끼 그러는데,
왕.
우리 잘 안 먹는데,
어제 집에서 구워 먹었거든요.
아, 청어요?
네.
오.
근데 오늘 회로 너무 안 해.
안심으로 준비했어요.
아, 감사합니다.
네.
소스님이 세 번째요.
잠시만요.
오.
오, 오, 우와.
자, 갈게요.
네. 아, 따뜻해.
꾸몄네, 겉에.
<laughs> 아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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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.
우와. 아직, 아직.
다시. 오다닥 남겨주세요.
짜라라라. 이건 내가 꾸민 거야, 이거?
아, 다 사연 있으니까 좀 넘겨주세요, 오빠. <laughs>
<laughs> 우와. 이건 왜 없지, 근데?
다 꾸미지는 못했고. 이제 오빠가 꾸미면 돼요. <laughs>
<laughs>
혼자서도 잘해요?
어.
난 근데 이게 제일 웃겨, 오빠.
영도.
<laughs>
반짝반짝 빛나는 보석한.
네? 인생 네컷. 오케이. <laughs>
이렇게 쓴 거지?
맞아요. 아주 귀엽군.
이상하다.
어때요? 이상해요?
귀여운 척. 귀여운 척 하고 있는 거야?
개 귀여운 척 하고 있는데.
개빡친다.
키야 귀엽노?
다리 들어봐.
이야.
소스 맛있어요.
아, 저 소스가 특별하다.
오.
무슨 노래인지 알아?
네.
이야, 양이 많다.
양이 많다 하더라고요.